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마가복음 삼 장, 아, 이 부분을 좀 깊이 파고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수님 주변에서 정말 숨가쁘게 어, 여러 사건들이 막 벌어지는 그런 지점이죠.
맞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을 보면 예수님의 사역 초기에 이미 음, 상당한 갈등과 논란이 막 생겨나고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네, 뭐 안식일 논쟁부터 시작해서 열두 제자를 임명하시는 장면, 또 가족과의 어떤 미오묘한 긴장감까지.
특히 그 안식일 규정 문제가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정말 민감한 사안이었는데 예수님께서 이걸 정면으로 다루시는 모습이 나오죠.
그렇죠. 오늘 저희 목표는 단순히 성경 구절을 훑는 게 아니라 이 본문 안에 담긴 당시의 어떤 긴장감, 또 예수님의 파격적인 행보, 그 가르침의 의미를 좀 생생하게 느껴보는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네, 이야기가 예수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는 장면으로 시작하는데요. 마침 거기 한쪽 손이 마른 사람이 있었어요.
네, 그리고 그날이 바로 안식일이었다는 점이 중요하죠.
여기서부터 분위기가 벌써 좀 어, 심상치가 않아요. 이 절을 보면 사람들이 그냥 지켜본 게 아니었더라고요.
그렇죠. 고발할 구실을 찾으려고, 그러니까 어떻게든 꼬투리를 잡으려고 예수님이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나 안 고치나 아주 날카롭게 지켜보고 있었다는 거예요.
와, 정말 살얼음판 같은 분위기인데요. 근데 예수님은 이런 상황에서 전혀 위축되지 않으시고 오히려 더 담대하게 나가시죠.
네, 손 마른 사람에게 가운데 일어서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모두가 주목하게 만드시는 거죠.
그리고는 그 감시하던 사람들을 향해서 바로 질문을 던지십니다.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그래, 이거는 단순히 율법 조항 해석의 차원을 넘어서는 질문 같아요.
맞습니다. 율법의 근본 정신이 뭐냐? 결국 생명과 선을 위한 것이 아니냐? 이 질문을 던지신 거죠.
근데 그 질문에 사람들이 아무 대답도 못하고 침묵했다고 하죠.
네. 예수님은 그들의 완악함, 그러니까 그 굳어버린 마음에 탄식하시면서 또 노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여기서 예수님의 어떤 인간적인 고뇌, 또 의로운 분노 같은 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네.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예수님은 행동으로 보여주십니다. 손 마른 사람에게 네 손을 내밀라 명하시고 그가 손을 내미니까 즉시 회복이 되죠.
정말 극적인 치유의 순간인데 이 놀라운 기적 다음에 벌어지는 일이 더 충격적이에요.
맞아요. 육 절을 보면 바리새인들이 회당을 나가자마자 어? 좀 뜻밖의 세력과 손을 잡습니다.
바로 헤롯 당이죠.
네. 그러고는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죽일 수 있을까? 이걸 의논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아니, 병 고쳐준 게 사람을 죽일 모의를 할 정도의 일인가요? 이게 좀 이해가 안 가는데요.
여기서 당시의 그 정치적, 종교적 긴장 상태를 읽어야 해요. 바리새인들은 종교적 순수성을 외치는 집단이고 헤롯당은 로마와 결탁한 헤롯 왕가를 지지하는 어떻게 보면 정치 세력이잖아요.
네, 평소에는 서로 좀 불편한 관계였을 것 같은데요.
그쵸. 그런데 이 두 그룹이 예수 제거하는 공동의 목표 앞에서는 하나가 된 겁니다.
이건 예수님의 존재와 가르침이 당시 기성 권력과 질서에 얼마나 큰 위협으로 느껴졌는지를 보여주는 거죠.
아, 그러니까 안식일 논쟁이 단순히 신학적인 문제를 넘어서서 거의 뭐 생사가 걸린 정치적인 문제로까지 비화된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만큼 예수님을 둘러싼 분위기가 정말 팽팽했던 거죠.
정말 그러네요. 야, 그런데 이런 위협 속에서도 예수님의 영향력은 오히려 막 더 커져만 가는 것 같아요. 제자들과 바닷가로 물러가셨는데 이번에는 정말 어마어마한 인파가 몰려들죠.
네, 칠 절, 팔 절 보면 뭐 갈릴리는 기본이고 남쪽 유대와 예루살렘, 더 남쪽인 이두메, 동쪽 요단강 건너편, 심지어 북서쪽 해안 지역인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도 사람들이 왔다고 해요.
와, 거의 뭐 당시 유대인들이 살던 거의 모든 지역에서 다 몰려왔다고 봐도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그 이유가 팔 절에 나오죠. 그가 하신 큰 일을 들었기 때문이다.
아, 예수님의 그 치유와 기적 소문이 정말 빠르고 넓게 퍼져나갔다는 증거네요. 근데 사람이 너무 많이 몰리니까 좀 어, 현실적인 문제도 생겼던 것 같아요.
그쵸. 구 절, 십 절을 보면 무리가 너무 많아서 예수님께 막 몰려들고 서로 밀치고 그랬다는 거예요.
특히 병 고침 받으려는 사람들이 어떻게든 예수님을 만져보려고 정말 필사적이었던 거죠.
네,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작은 배를 항상 준비시켜서 필요할 때 군중과 좀 거리를 둘 수 있게 대비하라고 지시하시는 장면도 나옵니다.
예수님의 인기가 얼마나 대단했는지 또 그 사역이 얼마나 고됐을지 좀 짐작이 가는 대목입니다.
그런 혼란 속에서 또 흥미로운 반응이 나오는데 바로 더러운 귀신들의 반응이에요.
아, 맞아요. 십일 절 보면 귀신들은 예수님을 보자마자 그 앞에 막 엎드려서 소리쳤다고 하죠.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이게 참 아이러니하죠. 사람들은 예수님을 오해하고 죽이려고까지 하는데 오히려 영적인 존재들은 그분의 정체를 정확히 알아본다는 거.
근데 예수님은 그 외침을 막으시잖아요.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지 말라고 여러 번 엄하게 경고하셨다고.
네, 이게 이제 마가복음에서 계속 나타나는 메시아 비밀이라는 건데요. 왜 비밀로 하셨을까? 뭐 본문이 딱 이유를 말해주진 않지만요.
음, 아마도 당시 사람들이 기대했던 그런 정치적이고 군사적인 메시아 이미지와는 좀 다르게 당신 스스로 정하신 때에 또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자 되심을 보이려 하셨던 게 아닐까. 뭐 그렇게 추측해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런 해석이 가능합니다. 성급한 대중의 열광이나 오해를 좀 경계하셨을 수도 있고요.
자, 이런 복잡한 상황 속에서 예수님께서 아주 중요한 일을 행하십니다. 산에 오르셔서 당신이 특별히 원하시는 사람들을 부르시고 그들 중에서 열두 명을 따로 세우시죠.
네, 십삼 절, 십사 절. 이게 바로 열두 제자의 공식적인 임명 장면입니다.
이 열두 제자를 세우신 목적, 이것도 본문에 명확하게 나와 있죠.
그렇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을 보면 첫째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려고, 이게 가장 중요해요. 교제와 훈련이죠.
아, 함께 있는 것.
네. 둘째는 보내서 말씀을 전파하게 하시려고, 그리고 셋째는 귀신을 내쫓는 권능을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역을 바로 곁에서 배우고 함께 수행하고 또 나중에는 이어갈 그런 핵심 그룹을 만드신 거군요.
정확합니다. 그리고 열둘이라는 숫자는 아무래도 구약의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생각나게 하죠.
네, 맞아요. 마치 새로운 이스라엘 공동체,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를 시작하시는 듯한 그런 느낌을 줍니다.
본문에 그 열두 명의 이름도 쭉 나오는데요. 시몬에게는 베드로라는 이름을 더해주시고 또 야고보와 요한 형제에게는 보아너게, 그러니까 우레의 아들들이라는 별명을 주셨다는 점이 좀 눈에 띄죠. 는.
뭔가 좀 다혈질적인 성격을 암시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럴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보면 뭐 세리였던 마태도 있고 또 열심당원이었을 가능성이 있는 가나나인 시몬도 있고요. 정말 다양한 배경의 사람들이 모였어요.
근데 그 명단 마지막에 나오는 이름이랑 그 설명이 참 마음을 무겁게 하죠.
가룟 유다, 이는 예수를 판 자더라.
이미 이때부터 그의 배신이 예고되어 있다는 게 참 비극적입니다.
네. 자, 이렇게 핵심 제자 그룹을 세우신 후에 예수님 일행이 다시 집으로 돌아왔는데 상황은 여전히 좀 정신이 없어요.
사람들이 또 구름같이 몰려들어서 식사할 겨를조차 없었다고 하죠. 이십 절에요.
바로 그때 예수님의 사역에 대한 또 다른 차원의 오해와 갈등이 드러납니다. 이번에는 정말 가장 가까운 사람들, 바로 예수님의 가족들로부터 시작돼요.
아, 이십일 절 말씀하시는군요. 예수님의 친족들이 소문을 듣고는 그가 미쳤다 이러면서 붙잡으러 왔다는 거요.
네.
아니, 가족들이 예수님을 미쳤다고 생각했다니. 이건 정말 좀 충격인데요.
그렇죠. 예수님이 당시에 겪으셨을 어떤 외로움이나 고통이 얼마나 컸을까 좀 짐작하게 되는 부분입니다.
적대자들의 비난도 힘든데 가족들마저 그분의 사역을 이해하지 못하고 오히려 말리려고 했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가족들의 그런 걱정이나 몰이에도 힘든 상황이었을 텐데 이번에는 예루살렘에서 온 것 같은 서기관들, 그러니까 당시 최고의 종교 전문가들이 나타나서 훨씬 더 악의적인 비난을 퍼붓죠.
아, 이십이 절. 예수님이 귀신의 왕 바알세불에게 사로잡혔고 그 힘을 빌려서 귀신을 쫓아낸다고 주장하는 거요.
네, 예수님의 그 신적인 능력을 완전히 악마적인 것으로 사탄의 힘으로 매도해버리는 겁니다.
와, 이건 정말 악랄한 공격이네요. 사람들을 막 현혹해서 예수님에게서 등 돌리게 하려는 의도가 너무 뻔히 보이는데요.
그렇죠. 여기에 대한 예수님의 반박이 아주 논리적이면서도 강력합니다.
네, 비유를 들어서 차분하게 반박하시죠.
사탄이 어떻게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느냐?
맞아요. 만약 나라나 집안이 스스로 분쟁하면 망할 수밖에 없지 않냐. 마찬가지로 사탄의 세력이 내부 분열을 일으킨다면 그 나라는 이미 끝난 거 아니냐. 이런 논리죠.
그러니까 자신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은 사탄과 한패여서가 아니라 오히려 사탄의 세력을 약화시키고 정복하는 행위라는 것을 명확히 하시는 거네요.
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강한 자를 결박하는 비유를 드시잖아요.
아, 이십칠 절에요?
네, 어떤 집에 들어가서 그 집 세간, 귀한 물건을 훔치려면 먼저 그 집을 지키는 강한 자부터 꽁꽁 묶어놔야 가능하다는 거죠.
여기서 강한 자는 사탄을 말하는 거고 그의 집 세간은 그에게 억눌려 있는 사람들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바로 그 강한 자, 사탄을 제압하고 결박해서 그의 영향력 아래 있던 사람들을 해방시키고 있다는 것을 이 비유를 통해 선언하시는 거예요.
자신의 사역이 결국 악에 대한 궁극적인 승리임을 보여주시는 거군요.
그렇죠. 이 논쟁의 정점에서 예수님께서 정말 무서운 경고를 하나 하시죠.
아, 그 성령을 모독하는 죄에 대한 말씀이요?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네, 다른 모든 죄는 다 용서받을 수 있는데 이 죄만은 영원히 용서받지 못한다고 하세요. 이게 대체 무슨 뜻일까? 좀 두려운 말씀이기도 한데요.
이게 정확히 어떤 의미일까요?
이 말씀은 반드시 그 맥락 안에 이해해야 합니다. 왜 이 말씀을 하셨는지 삼십 절에 그 이유가 나와요.
아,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함이러라.
네. 즉, 서기관들이 예수님 안에서 너무나 명백하게 드러나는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눈으로 보고도 그것을 의도적으로 악의적으로 더러운 귀신의 힘이라고 딱 규정해 버렸기 때문에 이 경고가 주어진 겁니다.
아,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알면서도 고의로 악마의 역사라고 딱 잘라 말하는 것, 빛을 어둠이라고 부르는 것, 이게 바로 용서받을 수 없는 성령 모독죄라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마음이 완전히 굳어버려서 진리를 받아들일 가능성 자체를 스스로 닫아버린 상태를 말하는 거죠. 정말 무서운 상태입니다.
정말 중요한 지적이네요. 단순한 실수나 무지에서 나온 비난과는 차원이 다른 거군요. 자, 이렇게 막 긴박한 논쟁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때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도착하죠.
네, 삼십일 절. 아까 예수님을 미쳤다고 생각해서 붙잡으러 왔던 바로 그 가족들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근데 안으로 들어오지는 않고 밖에 서서 사람을 보내서 예수님을 부릅니다.
네, 사람들이 예수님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과 누이들이 밖에서 찾나이다 이렇게 전하죠.
이때 예수님의 반응이 또 한 번 우리를 좀 놀라게 하죠. 그냥 아, 가족 왔구나 하고 나가시는 게 아니라
그렇죠. 오히려 주변에 둘러앉은 사람들에게 질문을 던지세요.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그러고는 그 사람들을 쭉 둘러보시면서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이렇게 선언하시잖아요.
네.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가족을 부정하시는 건 아닐 테고.
그런 의미라기보다는 예수님은 여기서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완전히 새롭게 정의하고 계신 거예요.
아...
혈연으로 맺어진 관계가 가족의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핵심은 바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바로 이겁니다. 혈연관계보다 더 중요하고 본질적인 것은 하나님의 뜻을 함께 따르고 순종하는 영적인 관계라는 선언이죠.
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 바로 그들이 예수님의 참된 가족이다, 이런 말씀이네요.
맞습니다. 당시 유대 사회가 얼마나 혈연 중심적인 사회였는지를 생각해 보면 이건 정말 혁명적인 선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네요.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을 중심으로 새로운 공동체, 새로운 가족을 만들어가고 계셨던 거군요.
네, 이 선언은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이 단순히 그냥 추종하는 걸 넘어서서 아주 근본적인 관계의 재정립을 의미한다는 걸 보여줍니다.
오늘 마가복음 삼 장 전체를 좀 훑어보니까 정말 많은 일이 있었네요. 안식일 치유로 시작된 갈등이 살해 위협으로까지 이어졌고,
네, 그 와중에도 예수님의 명성은 계속 퍼져나가서 수많은 군중이 몰려들었죠.
그리고 예수님은 사역의 핵심 동반자가 될 열두 제자를 세우셨지만 동시에 귀신의 힘을 빌렸다는 끔찍한 비난, 심지어 가족들의 오해까지 받아야 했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 모든 소용돌이 속에서 예수님은 혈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 참된 가족의 기준임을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 주변의 그 역학관계가 정말 치열했다는 걸 다시 한번 느낍니다. 놀라운 기적과 가르침에 대한 열광적인 반응이 있었던 반면에 또 그만큼 강렬한 반대와 오해가 공존했군요.
네, 종교 지도자들의 적대감, 또 대중들의 어떤 변덕스러움, 가족들의 몰이해 속에서도 예수님은 흔들리지 않고 당신의 길을 가셨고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원리를 선포하신 거죠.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청취자 여러분께 한번 생각해 볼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당신의 참된 가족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본 것처럼 오해와 비난, 심지어 생명의 위협까지 감도는 그런 상황 속에서 당시 군중 속의 한 사람이 이 말씀에 응답해서 예수님의 새로운 가족이 된다는 것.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였을까요?
음, 단순히 마음으로만 동의하는 것을 넘어서는 거였겠죠?
네, 어떤 행동의 변화, 어쩌면 기존 관계와의 어떤 단절, 또 어떤 대가를 치르는 것을 의미했을지 이 질문을 잠시 곱씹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